안녕하십니까, 낭만정원사 킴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부산시민공원인데요. 일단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면적이 십사만 평인데요. 축구장 육십사 개를 만들 수 있는 크기입니다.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부산 중심과 상권이 가장 좋은 서면 옆에 공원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인데요. 서울 여의도 공원이 육만 평에 비하면 정말 대단합니다. 도심공원 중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공원이라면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뉴욕 센트럴파크인데요. 우리나라와 미국의 국토 면적을 비교한다면 백만 평인 센트럴파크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부산시민공원은 미군 하야리아 부대가 있었던 곳입니다. 이천사 년 팔월에 하야리아 부대가 이전을 했는지 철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비워주었고요. 십 년간 부지 개발 문제로 엄청 시끄러웠습니다. 부산에서 노른자 중에 노른자, 아파트를 짓니 무엇을 하니 정말 떠도는 말이 많았는데요. 고심 끝에 부지를 온전히 공원으로 이천십사 년 백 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시민의 공원이라고 합니다. 공원을 돌아보고 더욱 놀라운 것은 공원 설계인데요. 면적이 커도 너무 큰 공간을 짜임새 있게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부산 하면 노인과 바다가 떠오르는데요. 하지만 여기에서는 정말 어린아이들 세상인 것 같습니다. 공원 시설물들이 어린아이들 중심으로 놀 수 있는 조형물과 놀이시설이 가득하고요. 잘 정돈된 깨끗한 잔디밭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이 정말 즐거워 보입니다. 아쉬운 점이 있다면 공원과 멀리 떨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. 시에서 다른 구에 살고 있는 아이들을 생각해서 쉽게 이용할 수 있게 주말, 방학, 셔틀버스나 다른 좋은 방법을 찾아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방안을 마련하면 어떨까요? 우리 사오십 대만 해도 이런 멋진 공원이 없어도 골목이 많아서 놀거리가 얼마나 많았습니까? 딱지치기, 다방구, 땅 따먹기, 오징어, 비석치기, 술래잡기, 돈가스, 얼음땡, 공기놀이, 고무줄놀이, 찐또리. 와, 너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? 아침부터 깜깜해질 때까지 노란 기억이 있는데요. 세상 걱정 없이 정말 행복했던 시절이었습니다. 그런 것 비해 요즘 아이들은 노는 방식이 완전 다른데요. 집에서 핸드폰 게임보다는 이런 탁 트인 곳에서 실컷 뛰어놀면 육체적으로나 정신건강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어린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난이 흙장난 아니겠습니까? 아무래도 모래장난하고 있는 아이들 부모님들은 해질 때까지 집에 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어린 자녀가 있다면 이곳에 와서 부담 없이 실컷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어르신들도 시원한 그늘 밑에서 운동도 하시고 친구분들과 재미난 담소를 나누는 것 같습니다. 공평하게 주인이 한번 산책시키고 이번에는 반려견이 주인을 산책시킵니다. 아주 사이가 좋은 것 같고요. 또 썸 탈 때 데이트 장소로 유명해지고 있다네요. 오늘 가을 하늘이 돋보이도록 날씨가 한몫합니다. 날씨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요즘은 골목도 다 없어지고 높은 아파트만 가득한데요. 이런 공원을 많이 만들어 크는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공원이 너무 커서 한 바퀴 도는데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. 공원에서 자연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. 앞으로 나무가 자리를 잡으면서 더욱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습니다. 오늘 부산시민공원을 돌면서 느낀 점은 모든 시설물을 어린아이들의 자연에서 놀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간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